서귀포 지역 일 인당 하루 쓰레기 발생량은 이 점 영사 킬로그램, 전국 평균인 영 점 구사 킬로그램을 훨씬 웃도는 수치로 불명예스럽게도 전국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가 계속될 경우 십 년 후에는 하루 쓰레기 배출량이 육백오십팔 톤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쓰레기 발생량을 배출 단계에서부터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올해 칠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하는 생활쓰레기 요일별 배출이 바로 그것입니다. 요일별 배출은 정해진 요일에 정해진 품목만을 배출하는 시스템인데요. 월요일엔 플라스틱류, 화요일엔 종이류, 수요일 캔 고철류, 목요일 스티로폼과 비닐류, 금요일 플라스틱류, 토요일 불연성 쓰레기와 병류, 그리고 일요일에는 스티로폼류를 각각 배출해야 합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이십사 시간 쓰레기 배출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오후 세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만 쓰레기 배출이 가능합니다.
이 언제든지 쓰레기가 배출할 수 있어서 항상 클린하우스가 넘침 현상이 벌어지고 그로 인해서 도시 미관이 흐트러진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일절, 요일제 배출을 실시하면 낮에 깨끗한 서귀포시를 만들 수 있고.
재활용 쓰레기 외에 불에 타는 일반 쓰레기나 음식물 쓰레기는 매일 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재활용 쓰레기를 배출해야 하는 요일을 놓쳤다면 천지동 공영주차장 내에 설치된 준광역 클린하우스에서 요일에 관계없이 배출하면 됩니다. 서귀포시는 요일별 배출에 따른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민들을 대상으로 집중 홍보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공무원을 비롯해 자생단체와 청결지킴이를 활용해 요일별 배출 조기 정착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리면은 이거 너무 지저분하고 환경도 오염되고 하니까 다음부터는 잘 내고 오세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한 것 같지만은 뭐 집에 보면 따로따로 분리를 해 놓아야 되니까 불편하잖아요. 근데 해보니까 뭐 할만하고 앞으로 뭐, 뭐 환경에 오염 안 된다 하면 열심히 우리 후손한테 물려줄 수 있는 건데 열심히 해놔야죠.
시범 운영에 들어가는 이번 달은 우선 집중 계도 기간으로 운영되는데요. 이 기간 중에 잘못 가져온 재활용 쓰레기는 홍보 후에 배출 가능하도록 예외 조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쓰레기 요일별 배출이 본격 실시되는 칠월 일일부터는 정해진 요일에 정해진 품목을 배출하지 않으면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정해진 요일에 정해진 품목을 배출하다 보면 가정이라든가 많은 애로사항이 있지만 청정 제주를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는 쓰레기 양을 어떻게더라도 줄일 수밖에 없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좀 힘들지만 가정에서 좀 요일제 배출을 꼭 가서 실천해 주십시오.
생활 쓰레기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요일별 배출제. 요일에 맞게 쓰레기를 배출하는 것만이 아니라 시행 목적에 맞게 배출 단계에서부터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지와 동참이 필요합니다.